대만 남부의 항구도시 가오슝은 낙후된 항만 창고를 도시 핵심 관광지로 바꾸는 데 성공하며 산업유산을 문화재생에 성공시킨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꾸준한 도시재생 정책이 성공의 비결이었는데요. 도시재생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현장을 문수희, 김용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대만 남부의 항구 도시 가오슝. 가오슝 옌청구에 위치한 제2부두는 언제나 세계 각지에서 찾아온 사람들로 붐빕니다. 탁 트인 항구 주변을 거닐며 산책을 즐기거나 벤치에 앉아 여유를 만끽합니다. 인근 상점에서 쇼핑과 식사를 즐기는 사람들, 전시장과 갤러리로 향하는 발걸음도 이어집니다.
우리나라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면서도 좀 이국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가지고 네, 너무 색다른 경험을 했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10여 년 전만 해도 평범한 화물부두였던 이곳은 지금의 가오슝 관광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일제강점기 시대 지어진 오래된 물류 창고들이 박물관과 전시장, 상점으로 재생되면서 새로운 문화 콘텐츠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곳곳에 전시된 조형물과 공공예술 작품은 공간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대만 현지인들에게 이곳은 문화와 예술, 그리고 과거 항만의 역사를 한자리에서 체험할 수 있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它这边以前是一个港，然后它后来就把它改成一个做艺术展览的地方，可以让很多人来参观。对，然后有一些是会介绍港的这边的一些历史啊，然后再加上一些文创商品，很多人都可以来。
오랜 시간 방치됐던 창고를 되살린 움직임은 2000년대 초반 지역 예술가들의 도전에서 출발됐습니다. 변화의 가능성을 확인한 가오슝시는 2006년 이 일대를 문화예술특구로 지정하고 본격적인 관리와 투자에 나섰습니다. 이후 20년에 걸친 꾸준한 도시재생 작업은 낙후된 항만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꾸고 지금은 가오슝 관광산업은 물론 지역 경제 전반의 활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됐습니다.
我们花了大概快20年的时间呢，把这边建立起来，所以是长时间政府一直有一个目标去努力的把它做起来，是一件很重要的事情。很多原本可能是没有在使用的地方，慢慢大家会觉得说，哎，这边可以试试看，可以做做看，所以它有点带动了这个港区的一个经济上或是都市发展上的一个开发。
장기적인 계획과 공공의 의지로 다시 흐르기 시작한 항만 도시의 시간.
가오슝시의 도시재생은 지속가능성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속가능성은 행정과 지역 주민, 상인의 조화와 지역성이 더해졌을 때 나온다는 점에서 제주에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대만 가오슝시에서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